네, 파주시가 성매매 집결지, 이른바 용주골 폐쇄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최근 집결지 내 불법 건축물에 대한 9차 행정대집행을 단행했고, 성매수 행위를 감시하기 위한 거점시설도 조성한 바 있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
파주 연풍리에 위치한 성매매 집결지입니다. 건물 외벽에 설치된 유리문이 없어지고 출입금지 테이프가 붙여졌습니다. 파주시가 최근 집결지 불법 건축물 1개소에 대한 9차 행정대집행을 단행했습니다. 행정명령에도 영업을 계속해온 업소의 불법 대기실, 속칭 유리방을 철거했습니다. 현재까지 행정대집행 대상 82개 동 중 74개 동이 철거돼 정비율이 90%에 이릅니다. 앞서 3월에는 시가 성매매 업소를 사들여 반성매매 거점시설을 조성했습니다. 성매매 여성의 탈성매매를 유도하고 성매수하는 행위를 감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시민들이 자유롭게 안전하게 드나든다면 성매매 업소들도 불편한 영업을 계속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성매매 집결지 폐쇄에 어쨌든 가속화를 이뤄낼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건물은 면적 230제곱미터의 3층 규모로 시민감시단 사무실과 회의실, 그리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집결지 형성 과정을 볼 수 있는 전시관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성매매 반대 캠페인인 올빼미 활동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매월 2회 벌이는 올빼미 활동을 5월 초부터 매일 오후 9시부터 자정까지 늘려 성매수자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파주시는 이행강제금 반복 부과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동원해 올해 안에 집결지 완전 폐쇄를 목표로 불법 건축물 정비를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